안녕하세요. 삼공육 나르샤 TV 구월 십이일 일요일 방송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어, 제 말씀드렸었던 지난주에 어, 잘 상승 나왔었던 또 흐름 잘 이어가는 종목들 외에 또 다음 주에 한번 어, 또 관심 갖고 체크해, 체크해봐야 될 위치에 있는 종목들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. 뭐 제 관심 종목들 어, 말씀드리는 거니까 혹시라도 매매할 때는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다음 주 지나고 나면 또 명절 이런 게 있고 하다 보니 연휴가 같이 연이어 있어서 음, 뭐 수급이나 지수 상승 이런 거 기대하기보다는 지금처럼 뭐 개별 종목 장세 내에서 어, 또 줄 때 챙겨가면서 어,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하나씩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네이블이고요. 어, 네이블 같은 경우에는 요 지금 앞선 요런 가격대에서 이번에 반등하고 아직 크게 반등 상승이 없었는데 금요일날 요렇게 어, 좀 올라와 준 흐름이 보여줘서요. 삼십 분 봉에서도 이렇게 좀 지난주에 거래가 나오면서 살짝 한번 올라와 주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서 내일 이후 흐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우리 봤었던, 어, HDC현대EP 같은 경우에는 우선 삼공육 선을 계속 좀 살려주고 있습니다. 거래가 한번 들어오고 눌러놓고 또 거래 들어오고 눌러놓고 이런 움직임이 보여져요. 그래서 지금, 어, 요런 삼공육 자리 지지되는지 보면서, 어, 아래에서 기회 될 때 한번 보면서 또 이런, 어, 위로 올라가는 흐름 나오면, 음, 또 단기로, 어, 익절해 가면서 이렇게 좀 보면 되지 않을까, 아, 생각을 합니다. 그 외에 코아스템도 자, 거래 나와서 한번 올려놓고 전고점까지 한번 올려놓은 다음에 다시 이런 삼공육 자리에서 금요일날도 도지로 자리를 지켜줬습니다. 그래서 아래에서 조금 더, 음, 이런 지지 자리 이탈하지 않고 어, 타이밍 준 다음에 다시 또 위로 상승하는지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이번에, 어, 여기 삼공육 자리에 매달려만 있다가 반등다운 반등 없이 우선 삼공육 자리를, 어, 우선 좀 지켜주고만 있습니다. 뭐 이제 삼십 분 봉에서, 어, 우리가 보는 이렇게 좀 또 체크해야 되는 자리에 한번 이렇게 올려놓고, 아, 일봉에서도 이십일 선 이렇게 지금 금요일날 장악한 흐름이라서 또 다음 주에 한번 이렇게 보려고 하는 중이고요. 그 다음에 코아스 같은 경우에는 코아스도 요때 칠백이십 선에서 한번 이렇게 또 강하게 반등을 한번 상승을 보여줬었던 종목인데, 지금 여기 지수 밀릴 때 삼공육에서 반등을 주고 이번에 칠백이십 선에서 계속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삼십 분 봉 보더라도 자, 이제는 뭐 어떻게 올릴지 내릴지, 어, 그대로 있을지 한번 보여줘야 되는 타이밍이죠. 얘도 이십일 선 잡고, 어, 이렇게 있는 흐름이라서 한 번쯤 올라와주는 흐름도 나와주면 어떨까 싶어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.
그 외 뉴지랩파마도 어, 우선은 칠백이십 선 요렇게 크게 이탈하지 않는 내에서 우선 고개를 들려주는 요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, 세화피앤씨 마찬가지, 아, 칠백, 여기 삼공육일 선 깨지를 않고 지금 최근에 거래 없이, 아, 거래 없이 잘, 어, 우선 좀 자리를, 어, 이탈하지 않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져서, 음, 우선 또 이런 앞선 고점 한번 이번에도 터치만 하고 내려왔는데 다시 힘 모아서 올라가는 흐름 보여지는지 보도록 하고요. 자, 다스코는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자리, 어, 한번 힘있게 올라와서 안착하고 이런 좀, 좀 더 주더라도 음, 자리가 확인이 되는 이런 위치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맞고 또 떨어지면 시간이 또 워낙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주더라도 확인된 이후에 들어가자 라는 의견이고요. 솔루에타는 아, 여기는 아직 삼공육일 선, 육십일 선, 그리고 이런 앞선 이런 가격대 삼천칠백오십 원 이런 가격이 되게 중요한 가격입니다. 그래서 우선은 요 파란색 칠백이십 선 지지 내에서, 음, 이런 가격을 올라서서 어, 뚫고 올라가는 흐름 나올 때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분봉에서도 이런 박스권 내에서 있는데, 자, 아래 지지되는 거 삼천사백 원 정도, 어, 이런 또 가격 지지되는 거 체크해 보면서 위로 한번 다음 주에 방향성 지켜보려고 합니다. 그 외에 뭐 한송네오텍도 지난주에 거래가 한번 들어오면서 양봉으로 올려놨다가 지금 이틀 쉬고 있는 흐름이에요. 그래서 자리 이탈하지 않고 요 종목도 이런 육십일 선, 삼십육 일선 같이 있는 천구백 원, 또 삼십 분봉 열어도 뭐 바로 그냥 보이죠. 이 가격대가 요때도 어려워했었던, 음, 삼십 분봉에서도 보여지는데 우선 크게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또 도전하고 뚫는 흐름이 나오는지 보려고 체크하는 종목이고요. 뭐 옵트론텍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우선 좀 앞선 거래들 때문에, 어, 이 종목 움직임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삼십, 삼백육 일선, 어, 이탈하지 않고, 어, 금요일날도 이렇게 살짝 올라온 흐름이라서 이 종목도 한 팔천팔백 원 위에 올라가면서 구천 원 뚫고 올라오는 흐름 나오는지, 어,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 뭐 로스웰 같은 경우에는 요때도 뭐 이제 앞선 이런 삼공육 선 부근에서, 어, 이렇게 한 번씩 움직임이 나왔었던 종목이고 삼백 원대예요. 삼백 원대라서, 어, 이런 부분은 뭐 이제 뭐 차트 뭐 공부 겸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뭐 이런 저가주 부분을 뭐 보시지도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, 어, 저는 우선 이제 뭐 이런 위치 때문에 한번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또 이런 삼백 원 넘어서 사백 원대 도전하는 흐름 나오는지, 어, 보려고 하는 종목입니다. 그리고 드래곤플라이도 아래에서 지금 아래에서만 잡아야지 이런 거 지금, 어, 뭉탱이로 이런 또 막 장중에 올라갔다가 얘가 또 다음날 밀려버리잖아요. 어, 그런 흐름이 나와서 이런 칠백이십 선 위에 안착을 하고 다음날도 시가로 해서 좀 올라가고 좀 수급이 받쳐주는 이런 분위기가 될 때 어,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뭐 물량을 많이 실었다가는 또 이렇게 아래에서 힘들고 이런 거 깨고 내려오면 또 답도 없고 이럴 수 있습니다. 근데 우선은 뭐 앞선 거래나 지금 움직임은 나쁘진 않은데, 어, 너무 또 물량을 실어서 힘들지 말자라는 거고요. 왜 에이디칩스는 아래에서 좀 보고 있습니다. 얘는 이제 뭐 칠백이십 선에서 이런 흐름 우리 그때 체크했었던 종목이죠. 어, 여기서 돌파 관심 받다가 상승, 여기 지지된 다음에 다시 또 상승. 아, 그리고 이번에 지수 밀렸다 깨고 지금 삼백육 일선은 깨고 지금 뭐 지지하고 있고 칠백이십 선 요 박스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런 또 칠백이십, 이 종목도 마찬가지 칠백이십 선 올라와서 안착하고 이런 천백 원 이후 움직임 보면서, 어, 이런 부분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삼백육 일선 이렇게 지금 위에, 어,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그런 위치 보면서, 음, 이번 주 뭐 내일 바로는 아니어도 이렇게 좀 한번 올라오는 흐름 나온 이후에 체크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. 그리고 그 외에, 어, 이제 뭐 일자리 관련해서 지금 뭐 인맥주보다는 또 정책주 관련해서 또 아이비김영 뭐 이런 지금 또 앞선 고점 치고 가려고 하는 흐름도 보여지고 있고요. 아시아경제도 같이 일자로 관련주로, 어, 아이비김영하고 두 개 보고 있는 종목, 얘도 한번 지금 거래가 한번 들어오고 이틀 이런 육십일 선 아래에서 쉬고 있는데, 예, 올라오는지 이런 정도 보고 있고요. 그 외에 아가방컴퍼니도 우리 지금 지난주부터 이제 계속 좀 이런 아래 자리에서, 어, 정책 관련주로 보자라고 했는데 슬금슬금 계속 잘 올라왔어요. 여기 또 오천오백 원 아래에서부터 우리, 어, 말씀드리고도 지금 육십일 선 이런 부분, 어, 밀리지 않고 또 장악하는 흐름인데, 어, 천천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범양건영, 일성건설 이런 거 지금 최근에, 어, 흐름 나오고 움직임 뭐 이제 방, 이제 매일 방송에서 체크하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, 우선 또 동신건설도, 어, 이게 또 워낙 이재명 주랑도 엮여 있는데 아직 큰 흐름은 없었고요. 지금 또 주말 경선 이런 결과들이 내일 이후에 어떤 움직임 나올지 해서, 어, 뭐 지금 좀 전에 이런 정책 관련주들이나 이런 부분은 이런 정치 테마주들은 어, 제가 뭐 이제 삼백육 일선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이제 제가 보시, 보고 있는 이런 관점에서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. 그 외에 이제 또 삼성중공업이 이제 금요일날 살짝 올라왔더라고요. 이번에 반등 주고, 이번에 하락하고 반등 와서 삼백육 일선을 어, 넘지를 못하다가 금요일날 오 퍼센트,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이렇게 좀 상승을 해준 흐름이라서 요때도 한번 삼공육 선에서 강하게 여기 지금 육천 원 아래에서 여기 또 칠천오백 원까지 반등을 줬었는데, 우선은 또 우리가 보는 중요한 자리에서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혹시 또 묵직한 종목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좀 관심 가져볼 만한 구간이 아닌가 싶어서 의견 드려보고요. 대우조선해양도 뭐 자리가 나쁘진 않습니다. 지금 육십, 삼백육 일선, 칠백이십 선 둘이 같이 만나서 어, 좀 그 부근에서만 움직임이 있어요. 근데 저도 이제 수요일 정도에서는 돌려주나 싶었는데 목요일 날 움직임이 뭐 이쁘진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도 다시 좀 자리를 어, 이탈하지 않고 있는 흐름이라서, 그래서 적극적으로 보는 이런 부분보다는 어, 또 이번에 좀 관심 가져주시면서 혹시라도 또 좀 기간 오래 갖고 어, 아까 말씀드린 묵직한 종목들 보시는 분들은 이쪽에서도 흐름 한번 좀 체크해 볼 만한 때가 되지 않았나, 어, 뭐 이런 정도로만 한번 의견을 드려봅니다. 그래서 뭐 천천히 음, 너무 급하지 않게 매매하시는 게 또 이번 주에도 또 중요할 것 같고요. 어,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 항상 잘 관리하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